아이고. 그래. 가자. 가자. 이 집 가자, 니네 집. 원래 니네 집. 아니, 남 경관을 망치네. 맛있나 이게? 어우, 주말이라 오늘도 많네요 사람이. 아, 무거워 씨. 아나보다 지 원래 있던 데는 걸. 응. 그지? 어. 염소다 염소. <gasps> 와, 등치 큰 거 봐. 왜 이렇게 못 살게 굴어? 딴 데 있다 보니까 냄새가 딴 냄새가 나서 그런 건가? 잠깐만. <laughs> 바로 왜, 왜 이래 얘. 저 왜 저래 표정. <laughs> 보내니까 시원섭섭한데 어쩔 수가 없네. 잘 살겠죠? 여기 뭐 주말에 시간 나면은 보러 와도 될 것 같고 목걸이 걸어놨으니까. 음, 여기는 인천공항입니다. 오랜만에 여기 오게 됐네요. 오늘은 저를 또 감사하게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그 인천에서 출발해서 대한민국을 한 바퀴 돌고 다시 인천으로 도착하는 그 폰 여행, 그거를 좀 해보러 왔습니다. 오랜만에 지금 외국도 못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기분이라도 낼 겸 여행을 왔습니다. 가방도 옛날에 쓰던 거 <laughs> 그대로 갖고 왔고, 근데 인천공항 옛날에 사람 바글바글 했을 때에 비하면은 지금은 진짜 텅텅 비었어요. 그래도 왔다 갔다 하는 비행기가 있긴 있나봐. 저렇게 도착 비행기가 있어요. 인천에서 인천 가는 비행기.
이 비행기는 인천에서 출발하여 광주, 제주, 부산, 대구를 거쳐 다시 인천까지 운항하는 진에어.
산소 마스크는 선반 속에 있으며 산소 공급이 필요한 비상시에 저절로 내려옵니다.
기내 이벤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밥 주는 거예요?
오엑스 퀴즈인데요.
아, 지금 아니고.
자, 아주 간단합니다. 제가 하면 여러분들 머리 위로 크게 O를 그려주시고요.
아, 예. 한 번 주는 거죠? 알겠습니다.
홍콩의 대표 관광지 디즈니랜드는 세계에서 열한 번째로 오픈하였다. 맞으면 O, 틀리면 X. 바로 정답은 O입니다. 네, 아쉽지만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바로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.
비긴 거 안 돼요?
안 내면 진다.
아, 비기면.
가위바위보.
아, 저거구나, 저거. 생각보다 크네, 우도. 자, 네, 감사합니다.
제이엔 혹시 저희 컨텐츠 매니저님이 쏘신다는데
홍콩 원정대 여러분, 저는 기장입니다.
홍콩 원정대 여러분,
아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는 지금 부산 케이비에스고요. 또 오랜만에 부산을 놀러 왔는데 부산 왔으니까 또 맨날 본 사람 만나야지. 저 온다. 그거 같다. 나홀로 집에 도둑 같다.
어?
응? 왜 이렇게 도둑같이 하고 다녀?
저 연기 도둑이에요. 저 어제부터 연기자로 발견됐어요.
음,
그러면 딱 안 좋을 텐데.
괜찮아. 너무 막 이렇게 막 깨끗한 거 찾고 이러면 안 돼.
저
조금 사람이 더럽게 살아야지 면역력도 좀 생기고 그러지.
이천이십 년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수고 많았어.
저는 제일 행복하게 지낸 것 같아요.
남들 다 고생할 때 혼자만 꿀 빨았네 아주.
다 빠니보틀님 덕분이죠. 아,
나는 이천이십 년은 완전 최악이지, 솔직히 말하면.
왜 왜?
난, 난 러시아도 되게 아쉬워.
아, 그 러시아 때가 좀 아쉽긴 했어요.
힘들어서 못하겠다고 하려고 하던 와중에 러시아 여행하는 게 또 재밌는 거야 또 다시.
맞아 맞아. 텐션이 되게 좋았어요 형님.
그래가지고 텐션 좋아가지고 어 러시아에서 더 뽀뽀하면 되겠다 싶을 때 코로나 딱 터져가지고 너무 약간 허망하게 온 느낌이 들어서 한국에서 했던 컨텐츠들도 난 사실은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나름 열심히 했는데 사실은 반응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고 좋은 것도 있긴 했는데 제일 중요한 건 다른 사람도 다른 사람인데 내가 일단 만족이 안 됐더라고.
좋은 것도 있었잖아요. 안 좋은 것도 있었지만.
뭐 우리나라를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솔직히 작은 나라잖아. 볼 게 한정적이야 사실은. 좀 나라가 크고 이래야지 그 안에서도 스펙트럼이 크니까 이렇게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는데 한국은
그러니까 다 비슷비슷하게 생긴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.
그게 살기엔 좋아.
맞아, 맞아.
근데 여행으로서 좋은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 여행으로 좋은 나라가 있고 살기 좋은 나라가 있는데 한 며칠 휴가 내가지고 잠깐 가는 건 괜찮은데 먹으면서 들어요.
아, 그러려고 했어요.
어차피 잘 듣지도 않는 나 카메라에 대고 얘기하는 거니까.
음, 입 잘하네. 음.
코로나 같이 개 같은 게 괜찮아져가지고 하고 나서 올릴 때면 또 나빠지잖아? 찍을 때는 괜찮은 거여도 올라갈 때 안 좋으면은 댓글로 또 뭐라고 하고 외통수인 게 하면은 한다고 뭐라 하고 그래서 아 하지 말아야겠다 안 하고 있으면 게으르다.
아, 저는 계속 이대로만 하려고요. 그냥 국내 여행.
나중에 여섯 시 내 고향 이런 것처럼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하면은
저는 뭐 큰 욕심 없고 국내 여행에서는 아, 아니 그러니까 국내 국내 여행으로 욕심이 없어요.
큰 욕심 없다고? 누구보다 제일 많은 사람 아니야? 아
국내에서 만약에 조회수가 좀 안 나온다 그러면 그거 가지고도 누가 뭐 빠니보틀 이제 조회수 안 나오네 국내 오니까 뭐 이걸 역량으로 치부해버리니까 저는 저는 시청자 입장에서 유튜버가 된 지 얼마 안 됐어요.
음.
뭐 저도 시청자분들 똑같은 생각했어요. 해니까 보면서 아, 이건 좀 아쉽네. 해보니까 아 이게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.
그니까 참 그리고 그 컨텐츠도 그리고 댓글로 이거 해주세요 한 건데. 제 다바스는 지금 아, 옷을 벗고 순정으로 돌아갔습니다. 여기 온 지 반년도 넘었구나. 봄에 왔는데 겨울이 됐네요. 이제 추워져가지고 뭐 키울 수가 없으니까. 아, 다은이는 지금 떠났고 원래 있던 농장으로 돌아갔고, 준식이는 어, 뭐 여기 잘 있고. 아이고, 닭은 어떻게 살고 있냐. 냄새. 돼지들이 됐어요. 여기 무인도에서 데리고 온 닭은 아니 엄청 처먹더라고. 덩치가 진짜 커졌고, 이 둘은 제가 병아리 때부터 키우던 애들인데 지금 잘 커가지고 알도 낳고. 알 낳나? 알이, 오, 알이 하나 있다. 이게 수컷이 너무 많으면 자기들끼리 싸워가지고, 근데 원래 있던 수컷 두 마리는 제 피와 살이 됐습니다. 저 녀석은 이제 청계 암컷인데 너무 괴롭힘을 심하게 당해서 격리를 해놨어요. 이렇게 농막에 와서 뭐 이것저것 키우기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했는데 또 올해가 갔네요. 이천십구 년이 저한테는 최고의 한 해였는데 올해는 아우 진짜 요즘에 뭐 뉴스에서 좋은 소식이 막 나오고 있으니까 저도 내년 초반에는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올해는 잘 넘기고 내년에 여행으로 다시 돌아올 생각입니다. 올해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려고요. 이천이십 년 여기까지. 이천이십 년!